요즘처럼 날씨가 건조할 땐 무엇보다도 습도 유지가 중요하죠.
보통 난방을 하게 되면은 실내에서 한 20% 이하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건조한 공기가 들어가면 기도도 같이 쉽게 얘기하면 건조해지는 겁니다. 기도 안도, 기도의 기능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거의 필수품이 된 가습기, 습도도 지키고 건강도 지키는 꽤 괜찮은 방법인 줄 알았는데요.
세균이라든지 이물질 모두 포함한 상태로 우리 폐까지 유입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기도 질환, 감기, 또 폐렴 이런 게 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건강을 위해서 틀어놓은 이 가습기가 자칫하면 없던 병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소문, 그 진상을 확인해보죠. 공기가 조금이라도 건조하다 싶으면 가습기부터 켠다는 김상아 씨. 하지만 소문을 들은 후 사용해오던 가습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뒷전이 됐죠.
이거 썼었어요.
이거는 무슨
이건 초음파 가습기고 사용하기는 이게 훨씬 편하긴 했었는데 이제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대신 안방을 차지한 새 가습기.
이게 가열식 가습기요.
물을 끓여서 뜨거운 수증기를 만드는 가열식 가습기인데요. 소비 전력까지 감수하고 교체한 건 바로 물 때문이었습니다.
뜨거워.
섭씨 100도에서 가열하지 않을 땐 과연 어떤 물을 썼을까요?
그 생수 사는 거를 <laughs> 부어가지고 했었거든요.
수돗물 안 쓰고요?
수돗물은 안 썼어요.
안 좋.
안 좋다고 들어가지고 먹는 생수를 부어가지고 가습을 하곤 했었어요.
네, 네.
별도의 살균 과정 없이 넣은 물을 그대로 내보낸다는 초음파 가습기에는 생수를 넣어야 더 안전한 걸까요? 세균 번식에 질병 유발까지 하나라도 잘못했다가는 위험할 수 있다는 소문들. 사실은 서로 가습하는 방식이 다를 뿐이라고요.
이제 초음파 가습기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 진동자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전원을 공급해주게 되면 이 초음파 진동자가 떨리게 되면서 물에 초음파를 쏘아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름 그대로 아주 작은 진동체가 초음파를 이용해서 가습을 하는 건데요. 고주파와 진동이 물을 작게 쪼개면 차가운 수증기가 만들어지는 방식이죠. 가장 궁금한 건 세균 번식이 빈번하게 발생하느냐겠죠. 바로 확인해 봤습니다.
이때 그 쪼개져서 나오는 물방울의 사이즈가 상당히 크다 보니까 여기에 세균이라든지 이물질 모두 포함한 상태로 우리 폐까지 유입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돗물에 녹아있을 여러 가지 물질들이 물방울 입자에 섞여서 폐까지 흡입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인체에 치명적인 미세먼지를 뿜어낸다는 의혹까지 불거진 상황. 섬모에서 걸러지지 못한 미세먼지와 함께 수돗물 속 물질들이 몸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소문, 실험을 통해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자, 공기청정기를 틀어놓고 수돗물과 정수기 물을 넣어서 비교해 볼 텐데요. 먼저 정수기 물을 넣은 가습기를 공기청정기 부근에 놓아두고 변화가 있는지 관찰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화는 없는데요. 그렇다면 수돗물은 어땠을까요? 보죠. 이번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공기청정기 부근에 가습기를 놓아두고 작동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공기청정기가 급격히 돌아가는데요. 소문처럼 미세먼지를 감지한 걸까? 과연 수돗물 속의 각종 물질들이 문제의 주범이라고 봐야 할까요?
그건 별 문제가 안 됩니다. 미네랄 성분이 아주 높은 양이 들어갈 거나 그럴 경우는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일반 수돗물이나 이렇게 먹는 물에 들어가 있는 미네랄 그 정도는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다면 공기청정기의 미세먼지 수치 왜 올라간 거죠? 기계의 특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세먼지라고 얘기하는 게 어떤 입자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초음파 가습기에서 나오는 물방울도 입자가 좀 상당히 그 사이즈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미세먼지 입자로서 충분히 인식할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가 물방울 입자를 먼지로 인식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 게다가 수돗물 속의 금속 성분을 봐도 문제가 될 부분은 특별히 없다는데요. 즉, 가습기에 넣은 수돗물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렇다면 수돗물과 정수기 물 중에 어떤 걸 사용하는 게 나을까요? 각각 수돗물과 정수기 물을 받아서 물통에 담은 뒤 가습기를 작동시켜 봤습니다. 먼저 배양지에 충분히 노출시킨 후 배양기에 넣어서 그 상태를 비교해 보기로 했는데요. 과연 얼마나 달랐을까요? 자, 측정 결과 함께 보시죠. 먼저 수돗물에서 검출된 세균입니다. 그렇다면 같은 양의 정수기물에서는 병원성 세균이 얼마나 검출됐을까요? 그 비율은 훨씬 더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정수기물은 수돗물을 한 번 더 필터를 거쳐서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됐는데, 필터를 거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미네랄이나 아니면은 미생물을 죽이는 염소 성분도 제거가 같이 되기 때문에 물 자체는 깨끗할 수는 있지만 미생물을 죽이는 살균 효과는 떨어지기 때문에 좀 더 미생물의 번식이 쉽습니다.
다양한 제품의 주의사항을 살펴봐도 깨끗한 수돗물을 사용하라고 적혀 있죠. 오히려 수돗물의 염소 성분이 세균의 번식 등을 막아주기 때문에 더욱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수조는 어떨까요? 이 마지막 실험을 통해서 가습기를 어떻게 사용하면 가장 좋은지 알 수 있다는데요. 우리 몸을 위협하는 세균의 양에 주목해봤습니다.
초반에는 수돗물이 정수기물에 비해 좀 더 미생물이 적게 관찰이 되었으나
수돗물이 정수기물보다 비교적 미생물의 양이 적게 검출된 거죠. 그런데 시간이 길어지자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12시간 이후에는 정수기 물과 수돗물에서 미생물이 비슷한 수준으로 관찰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달랐던 미생물의 양이 12시간이 흐르자 비슷비슷해진 상황. 결국 오래 방치하면 세균 번식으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가습기, 앞으로 어떻게 사용하는 게 안전할까요?
가습기를 사용을 하실 때 이전에 남아있던 물을 제거를 하시고 세척을 하신 이후에 수돗물을 넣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물의 종류가 아니라 깨끗한 물을 사용해야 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가습기를 너무 오랫동안 틀어놓는 습관입니다.
습도가 너무 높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습도가 너무 높으면 그거에 따른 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것이 번식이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역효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24시간 내내 틀지 말고 몇 시간 틀고 그 다음에 환기를 하고 다시 틀고 이렇게 하는 방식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